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박슬기 아나운서에게 갑자기 금을 선물해준 영탁. 놀라운 이유가 뭐예요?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오늘 박슬기 아나운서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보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영탁과 박슬기 아나운서는 오래전부터 친해졌습니다. 특히 오늘은 박슬기의 딸 소혜의 돌잔치입니다. 그래서 영탁은 박슬기의 딸에게 순금으로 만든 금반지를 선물했습니다. 박슬기 아나운서가 영탁에게 이렇게 값진 선물을 받게 되어 매우 감동이었습니다. 그러나 감염증의 확산으로 영탁이 박슬기의 딸 돌잔치에 직접 오지 못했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한편 앞서 영탁은 박슬기와 최일구가 진행하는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깜짝 등장했습니다. 그는 발라드 트로트로 컴백을 준비 중이라는 신곡 계획을 밝은 오랜만에 고향에 온 기분이 든다며 힘든 시절 함께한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애정 가득한 인사를 건넸다. 영탁은 앞서 힘든 싱어 음악반점 두 코너에서 활약했습니다. DJ 최일구는 영탁이 없으니까 허리케인 라디오 옆구리가 시리입니다. 언제 돌아올 거냐고 물었다. 영탁은 슬기, 일구 선배와 재미있게 코너했던 그때가 그립다며 바쁜 스케줄만 정리되면 바로 달려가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후임으로 음악반점 코너에서 활약 중인 김수찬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수찬이는 친형제 같은 아이다. 방송 잘하는 건 두말하면 입이 아프다. 노래 잘하고 센스 있고 끼도 넘친다. 수찬, 슬기 일구 선배님과 함께하면 너무 즐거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영탁은 신곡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 저도 허리케인 가족이니까 여기서 최초로 말씀드린다면서 서로에게 위안이 되는 따뜻한 힐링곡을 준비하고 있다. 또 차보다. 그냥 95.1에 고정하면 된다. 제가 언제 불쑥 튀어나올지 모른다면서 올해는 부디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 모두 힘내시고 올해도 파이팅 했으면 한다고 인사했습니다. 다 가려도 영탁은 영탁. 가수 영탁이 다 가려도 한 번에 알 수 있는 롱코트 패션으로 시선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탁은 1월 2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보자 보자 어딨나 보자. 여기 있네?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게재된 사진엔 자연스러운 촬영을 연출하는 영탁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영탁은 짙은 하늘색 롱코트를 입고 목도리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다.